자, 로스앤젤레스에 본사를 둔 미디어 기업 임팩트 시어리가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겠다면서 엔에프티, 바로 파운더스 키라는 컬렉션을 팔았는데 이게 문제가 됐어요. 왜냐면 이런 약속을 하면서 엔에프티를 팔면 사실상 투자 제안 같은 걸로 인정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에스이씨는 이걸 증권으로 분류하고 천구백삼십삼 년에 제정된 증권법에 따라 증권을 팔려면 특별한 등록이나 면제 자격을 받아야 하는데 임팩트 시어리는 두 가지 요건 모두 충족하지 못한 거죠. 결과적으로 임팩트 시어리는 에스이씨에 육백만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하기로 했고 문제의 파운더스 키 엔에프티도 폐기하기로 결정했어요. 근데 지금 이 파운더스 키는 아직 오픈시에서 판매되고 있고 거래량도 꽤 높아요. 약 오백사십만 달러 어치라고 하니 관심이 많았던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임팩트 시어리라는 이 회사는요, 톰 빌류와 리사 빌류가 공동 설립한 회사고 제이의 디즈니를 만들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우면서 엔에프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았었죠. 마지막으로 에스이씨 뉴욕 사무소장인 안토니아 앱스는 등록하지 않은 자산에 대한 투자는 증권법이 제공하는 보호를 받을 수 없다 라고 하면서 디지털 자산 투자에 대해서 주의를 당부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도 투자를 하실 때 그게 뭐 주식이든 코인이든 엔에프티든 제대로 확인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잘 모르겠으면 제가 있잖아요. 자, 어떤 분이 처음 저에게 연락을 주실 때 확실한 정보인지 금전적 요구가 있거나 유료방 가입 권유하는 거 아닌지 물어보셨는데, 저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일절하지 않고 유료방도 없어요. 제 목표는요, 여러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우리 다 같이 도움이 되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도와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로 인해서 수익 가져가시면 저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기 다른 구독자님들 수익 내는 거 보이시죠? 이런 수익률 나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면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여기로 문자 숫자 삼 보내놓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는 대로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준다 해도 안 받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상담이니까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최근 공화당 하원 의원들이 미국 연준이 제안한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반대를 표하고 있다고 해요.
특히 패트릭 맥헨리 위원장, 프렌치 힐 위원장, 빌 후이젠가 위원장이 연준의 규제안을 반대하는 성명을 이십팔 일에 발표했습니다. 이 성명에서 그들은 연준의 규제안이 이 사실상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참여하는 걸 저해시키려는 의도를 갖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이번 규제안에는 은행들에게 스테이블 코인 관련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다양한 서류를 제출하도록 요구하고 연준의 승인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한다는 조항이 들어 있습니다. 또 은행들은 연준이 주도하는 암호화폐 감시 프로그램에 참여하도록 하는 조항도 담았고요. 공화당 의원들은 이런 규제안이 암호화폐 시장의 효율성을 해친다고 생각하며 연준이 너무 많은 정보를 독단적으로 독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다고 비판하고 있어요. 현재 상황은요, 뭐 미국 의회에서도 스테이블 코인 규제안의 필요성 자체에 대해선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선 양당 간의 의견 차이가 크다는 게 실정이죠. 공화당은요, 각 주의 특성에 맞게 규제를 하자 이런 의견이고, 반면에 민주당은 연준 중심의 규제를 원하고 있어요. 아직도 양당 간의 의견 차이를 좁히는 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캐시는 최근 며칠 사이에 놀라운 속도로 상승이 이어졌어요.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무려 두 배나 상승을 했는데, 사실 십오만 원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정신 차려보니까 벌써 삼십이만 원을 터치하고 지금은 약간의 조정이 들어온 상태로 삼십만 원대에서 횡보하고 있죠. 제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에스이씨 리플의 이슈, 그리고 이디엑스엠에 대한 시장 형성, 이런 상황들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비트코인 캐시거든요. 자, 비트코인 캐시는 비트코인이 십오 퍼센트 상승하는 동안 구십 퍼센트의 급등을 보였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어요. 현재 같은 시장 상황에서도 충분히 이익을 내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죠. 비트코인 캐시는 상승 흐름이 아직 안 죽었어요. 그치만 충분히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왜냐? 지금 상황을 보면 전문가가 아닌 사람이 봐도 쉽게 알아차릴 수 있을 정도로 가파르게 상승한 뒤에 서서히 상승세가 약해지고 있는데 상승 추세가 약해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다음으로 일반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건 조정이라는 흐름이에요.
자, 여러분들 중에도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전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공일공 이공이공 공사구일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